유명인이 맞다 보니 이 사람도 자기 삶에 있어서는 순탄한 삶이 아닌 사주가 아니더냐.
네, 쌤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
날씨가 많이 덥네요.
많이 더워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. 네.
그럼 우린 또 늘 하던 대로 또 어떤 분 또 사주를 또 제공해 드리겠습니다.
네. 아, 예.
네, 어, 이분 남자분이에요.
네. 아, 예.
네, 이분 남자분이고 육십삼 년생 분인데, 네, 이분 어떻게 될지 한번 잘 봐주세요.
아, 육십삼 년생이시고, 예. 어. 어. 이 사람은 들어받으면 받아야지. 삼촌이 받으라는데 안 받을 수는 없고. 이 사람 받으라고 한 거야?
<laughs> 네,
응. 그거 봐줄게.
네, 감사합니다.
아, 이 사람 불러보니 이 사람 사주 진짜 세다. 야, 이 사람, 이 아빠에도 사주가 엄청 센다다녀.
세다고요?
어, 사주가 세요. 남복이하고 틀려.
음,
어찌됐든 사주가 센 사람 분명하고 이 사람도 있어서 이 사람도 혼자 사는 사주팔자네.
음,
어, 원래 혼자 살아야 돼요. 혼자 사는 사주팔자가 분명하고 올해 들어가서 보니 이 사람 사주를 들어가서 볼 때 이 사람도 일부종사 이부종사 못하란 사주팔자가 아니더냐.
음,
이 사람을 둘러볼 때 이 사람이 그러고도 보기요. 또 이기, 이기적이네. 자기만의 그 아집이 또 엄청 이 사람 세네. 누가 말해도 나는 나요. 어, 누가 아무리 이리고 저리고 해도 그런 부분에 자기의 어떤 그 무지하게 강한 사람이야.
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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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자기만의. 어, 아주 그래서 이 사람이 그랬을 적에 이 사람 삶에 있어서 이 사람도 그게 순탄하게 살지는 못해요. 마음의 상처를 받아도 마음의 상처를 많이 갖고 자기가 근데 이 사람이 어떤 사람 많은 것을 내가 마음 이게 모든 것을 내가 어떠한 부분을 많이 품고 그 안고 가는 그 폭은 그게 크지는 않아.
음,
어, 어.
음, 음,
자기만의 자기가 딱 이러면 자기가 하나 이기면 내가 하나 그거 갖고 가는 사람이요. 그런데 이 사람이 원래 사주도 좀 있네.
음, 네. 아,
이래저래. 어. 사주가 조금 이렇게 약간은 기생기가 있어.
어, 남잔데,
남잔데. 남잔데 여자로 말하면 기생팔자가 아니라고 할 수가 없어. 기생팔자요. 여자로 말하면 기생하던 끼도 많네.
음,
끼도 많고 만인간 사람을 좋아해요. 그 이 사람을 정말 이 사람도 유명인이요. 이 사람도 유명인이 맞다 이거요. 유명인이 맞다 보니 이 사람도 자기 삶에 있어서는 순탄한 삶이 아닌 사주가 아니더냐.
이 사람을 둘러볼 적, 이 사람 삶에서 이 사람은 결국 이 사람도 혼자 살아. 응.
오,
와이프 없어. 왜 보면 지 사주가 이렇게 세요. 와 있잖아. 웬만해서 이 남자 중에 남자요.
네.
어? 기생팔자든가 말든가 이 사주가 이제 비선다 그렇게 얘기를 해줬지만 남자 중에 남자는 분명하나 만인간이 나를 바라볼 때 나 이렇다고 내 인격을 다 존중해줄 만한 사람이요.
음, 음,
그러는데 이렇게 삶에 있어서 지 자기 가, 본인의 인생의 삶에 있어서는 그렇게 순탄하지는 않아. 어, 내가 상처를 받아도 자기 마음 가슴 속에는 항상 이 사람은 아, 자리 잡고 있는 그 가슴 속이요.
음,
그 상처를.
음,
그런 사람이 분명하고 앞으로 남은 인생 살아갔을 때 사람은 있어. 어, 그러지만 정말 내 가슴 속에 자리를 잡을 만한 사람은 없어.
음.
이 사주를 봤을 때 나를 지켜줄 만한 그런 사람은 없단 말이야. 이 사주에. 그러니까 항상 이 사람도 가슴 속에 항상 아픔과 애로, 애로움은 자리 잡고 사는 사주가 분명하다. 그랬을 적에 남은 인생에서 이 사람도 혼자 살아. 결국은 지금 어, 어, 혼자 살 바 올 이 사람 나이 올 그래도 운기는 이 사람이 그래 나쁘지는 않아.
혼자 살아야 된다.
이 사람은 올도 그렇게 나쁘다고 볼 수는 없고 올 냉년 올 냉년 되면니까 그냥 그냥 괜찮네.
네.
어, 운기에 들어서는 괜찮네.
음,
인간의 애구낙세를 항상 갖고 있을 사람은 인간 때문에 인간 때문에 가슴속에 항상 상처를 받고 자기만의 그 가슴에 항상 이러고 저러고 그 괴로움이 있는 사람이요.
본인이
어, 어, 괴로움이 있어.
괴로움이 있다고요?
항상 상, 어, 인간으로 인해서.
그 인간으로 인해서.
근데 그 삶이 있어서 자기 사주가 또 이 사람도 그려. 혼자 살라고 외로운 사주인데 그러면 안 괴로웠냐? 괴로워야지 맞는 것이 사주가 그렇게 있는데.
아, 알겠습니다. 어쨌든 이분도 어, 뭔가 결혼을 해서 그 배우자랑 평생 가기보다는
어... 원래 사주가 이 쎄갖고 혼자 사는 사주팔자란 말이요. 너 내가 정말로 이렇게 살고 싶어도 내 삶이 내 맘대로 안 돼요.
아,
그런 사주를 갖고 있는 사람이라서 항상 가슴속에 상처와 아픔은 그 항상 혼자 자기만이 갖고 살아야 돼요.
음,
이 사주도. 근데 이 사람은 나이 들어서도 그냥 그냥 그렇게 크게 뭐 어떤 부분은 없어. 근데 인간의 그 어떤 고생을 많이 겪고 아픔을 겪게 하는 사주라면 항상 그건 자기가 생애 그 그렇게 살 같이 살아야 해요. 그 막 그 괴로움과 아픔은. 어, 그, 어, 또 물어보시면 물어봐요.
음. 아, 네. 그러면은 이분, 사실 이분 최근에 재혼을 한 지 얼마 안 됐는데, 네?
누구요? 누구요?
누구신지는 저희가 영상으로 나중에 알려드릴게요.
어, 예.
근데 아무튼 재혼을 하셨는데, 이, 그러면 재혼, 그러니까 이, 이것도 이렇게 오래가지 못한다?
내가 볼 때는 오래 못 가지. 응. 원래, 원래 이분 사주가 그래. 사주가 그래서 이분도 자기가 또 이렇게 막 그 어떤 와이프 자기 뭐 와이프한테 이렇게 막 그렇게 하는 사람도 아니요.
음,
어, 이 양반도 자기가 자기가 어떤 내가 딱 이런 마인드를 갖고 있을 때 그걸로만 많이 저기 하지 그렇게 막 그, 그거 자기만의 또 참 있어.
음,
갖고 그게 그게 쉽지 않는 사람이요.
아,
응.
어, 그래서 응.
알겠, 알겠습니다, 선생님.
예, 예.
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